네, 안녕하십니까. 온니원화분입니다. 오늘은 아, 제가 드디어 <laughs> 미뤄왔던 아, 이것저것 화분을 좀 들고 왔어요. 그래서 화분 먼저 이거 큰 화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그때는 이게 없었어요. 수량 자체가 아예, 예, 나오지를 않아서 가져올 수가 없었는데 요번에 어, 수량이 나왔는데 그렇게 개수가 많지 않더라고요. 더더군다나 예쁜 거는 많지 않아서 제가 아, 예쁜 거로 골라 갖고 오느라고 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어찌됐든 요거랑 어우, 조 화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장미가 어, 요렇게 보여드려 볼까요? 어, 너무 예뻐서 어, 요 화분을 어, 롱다리 화분하고 조금 나지막한 거랑 어, 몇 개 들고 와 봤어요. 그 다음에 또 요거, 어, 요거 설 화분이거든요. 요것도 찾으시는 분들 많으셨거든요. 사이즈가 엄청 큰데 가격이 착해요. 어, 요거 이만 원짜리. 그래서 요거, 음, 몇 세트 소개시켜 드리고요. 도양분, 저 도양분 한 번도 안 팔아봤거든요. 근데 도양분이 어, 또 가격 대비 그냥 아기자기 예쁘다고 그러셔서 도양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가격을 한 번도 안 팔아본 거라서 잘 모르겠거든요. 가격을 다 이렇게 써주셨는데 어쨌든 간에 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일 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뒤로 꽤 많이 물러났는데도 어, 더 많이 물러나야 되네요. 애들이 커서, 어, 사이즈가 커서, 어, 파란색, 그 다음에 요게, 요게 무슨 색이라고 그래야 되지? 어, 옥색도 아니고, 어, 색깔 참 예뻐요. 어, 제가 이런 색깔을 좋아하더라고요. 어, 빨간색, 약간 핑크라고 그래야 되나? 그죠? 빨강이라고 하기에는. 근데 꽃들도 화려하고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작은 거 두 개를 넣었어요. 요 큰 것만 요렇게 세 개를 판매해도 사실은, 음, 상관은 없는데, 어, 이게 마진율이 없더라고요. 어, 그나마 저 아이 두 개를 집어넣어야지, 어, 그냥 안판 요량하고 선물도 이렇게, 어, 이게 오천 원인가 오천오백 원짜리만 이렇게 판매하는 거죠. 이것도 두 개도 선물도 넣어드리고 택배비도 빼고 뭐 이러고 놔야지 제가 뭐 조금이라도, 어, 보람을 느끼죠. <laughs> 그 보람은 <laughs> 어, 포장하는, 어, 수고비? 어, 그 정도는 나와야지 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어, 작은 거 두 개를 꼈습니다. 음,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종이컵도 가져왔는데 잠깐만요. 종이컵, 어, 종이컵, 그쵸? 사이즈 크다는 거를 아시겠죠? 어, 사이즈 재드려 볼게요. 음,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하고 십일 점 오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약간, 어, 타원형으로 된 아이가 조금 더 높이가 조금 높고요. 키가 크고요. 어, 직사각이 키가 조금 작아요. 그래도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게 십구 센티미터? 어, 이게 만들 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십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뭐 그 정도 나오네요. 요거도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쵸? 네, 십팔, 십팔에서 십팔 점 오. 그 다음에 요건 기존에 판매했던 거, 요거 만 원씩 판매하는데, 어, 요거 만 이천 원씩 아마 판매할 거예요. 다른 곳에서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높이는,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그쵸? 구, 구. 그 다음에 요것도 사이즈 선물로 두 개 나가는 것도 작은 거 아닙니다. 아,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구에서 구 점 오. 어. 그래서 어찌됐든 요것도 이렇게 중간 화분이에요. 어, 중품 화분. 음, 작은 거 아닙니다. 이렇게 두 개 제가 선물로 나가고요. 어, 요렇게 두 개, 어, 하고 요거 이만 이천 원짜리 요렇게 세 개 해서 요렇게 오 종으로, 오 종으로 해서 얼마일까요? 요거 이만 이천 원짜리 세 개면 육만 육천 원에 만 원짜리 두 개니까 육만 육천 원, 칠만, 팔만 육천 원인가 봐. 그쵸? 음, 육만, 칠만, 팔만 육천 원 맞네요. 어, 팔만 일 번, 팔만 육천 원입니다. 어, 또 요렇게 남아있는 거 있으니까요. 어, 혹시라도 요 세트 아니어도, 어, 또 다른 세트를 원합니다. 한 개, 어, 한 세트 더 꾸려주세요. 그러면 색깔은 똑같지는 않습니다. 꽃무늬도 다릅니다. 그래도 세트를 제가, 어, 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번 세트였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 번 세트예요. 이 번 세트는, 어, 저희 사이트에서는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도양분이에요. 도양분인데, 아, 제가 처음 가져오다 보니까 어떤 거는 조금 비싸게 가져오고 어떤 거는 조금 싼 것도 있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어, 가늠할 수가 없어서 그냥 저는 모양대로 다 가지고 왔는데 비싼 거는 지금 팔 수가 없고 비싸게 잘못 가져온 거는, 그쵸? 어, 제가 착하게 가져온 거 위주로 일단 팔아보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는요 한 팔천 원씩 팔더라고요. 어, 팔천 원씩 파는데 저는, 어, 소비자가 칠천 원 기준으로 가져왔으니까, 음, 마진율이 제가 많지는 않아도 어쨌든 간에 그냥, 어, 그렇게 판매하고요. 지금 요 아이들은 요렇게 이렇게 뭐 납다구리 길쭉한 아이는, 요런 아이는 기본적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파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무늬에 따라 달라요, 가격이. 근데 어찌됐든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어, 싸게 파는 데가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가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 만 이천 원 찍어주신 것 같더라고요. 어, 요 가격 기준으로 제가 가져왔겠죠. 그래서 음, 요렇게 엮으면은 가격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요게 한 네 세트 정도 있습니다. 요, 요 색깔은 어차피 도양분은 다섯 가지 색깔이에요. 근데 이제 랜덤으로 갑니다. 아, 아, 핑크, 핑크 빨강 갈 수도 있고, 뭐 빨강, 파랑 갈 수도 있고, 어, 요렇게 해서, 어, 랜덤으로 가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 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래 요렇게만 판매를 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면 삼만 오천 원이어서 택배비도 아, 우리 선생님들이 또 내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부담되실까봐 택배비 아예 부담 없게 하려고 제가 이렇게 이거를 끼워, 끼워 넣은 거예요. 이거 필요 없다 그러시면 요렇게만 가져가셔도 돼요. 요렇게만. 그러면 택배비를 선생님들이 내셔야겠죠? 어, 네네. 어찌됐든, 어, 이 번 세트 요렇게 오 종에다가 요거 두 개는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아, 색깔은 여기 꽃, 꽃 색깔은 센치 재드려 보겠습니다. 어, 팔, 팔 점 오에 구, 거의 구 센티미터네요. 구 센티미터고요. 입구는, 입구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어, 이 아이는 십사 점 오 정도. 어, 센치 작지는 않죠. 높이는, 음, 밑에 거를 기준으로 잴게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칠 센티미터 정도. 그래서 요거는, 어, 요렇게 옹기종기한 아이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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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생으로 심으면 예쁠 것 같고요. 얘는 목대 있는 애 이렇게 하나씩 심어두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늘어지는 아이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어, 요즘, 어, 뭐 손가락 화분 그래갖고 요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나름 인기가 좋더라고요. 요렇게 진열해 놔도 그냥 요렇게 진열해 놔도 이쁘네요. 어, 요렇게 해서, 어, 이 번 세트는 오만 구천 원이에요. 어, 요 아이는 칠천 원씩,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씩. 음, 이 번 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 세트입니다. 아, 인기 많았던 설 화분이고요. 사이즈가 엄빵 좋아요. 이게 요거랑 비슷한, 어, 화분 아시죠? 양이분. 양이분 기준으로 한 삼만 원 넘는 거예요. 양이분은 이거 이 정도 사이즈면 삼만 원 넘더라고요. 삼만 오천 원 막 이 정도. 이렇게 사이즈가, 어, 좀 이따 재드릴게요. 어, 아주 넉넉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인기가 좋은데, 어, 이게 디자인도 이건 약간 길쭉한 아이예요. 좀 길쭉하고, 어, 요거는, 어, 빵빵한 아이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하나에 그냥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씩이면 가격이 아주 좋죠. 거기에 제가 서비스로, 원래 서비스 나갈 수가 없는 건데 이렇게 요건 색깔은 랜덤으로 나갑니다. 두 개, 어, 랜덤으로 나가고요. 어, 센치 한번 종이컵 안 재드려도 되겠죠? 요, 요거 한번 엎어놓고 한번 볼까요? 음, 한번 이렇게 종이컵이 거의 키가 비슷하니까 이렇게, 그쵸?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어, 센치 재볼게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입구가, 입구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많이 크죠? 요것도 십이 센티미터 넘고요. 다 넘어요. 십이 센티미터는 넉넉하게. 이 아이도 십이 점 오. 요게 조금 입구가 길쭉해서, 그쵸? 십 점 오. 어, 십 점 오. 어, 이렇게 디자인은 요 문양은 전부 다 다른 무늬로 제가 집어넣었어요. 근데 어쨌든 다 통일감은 있고, 어, 모양도 빵빵하고 다리도 아주 튼실하게 잘 달려져 있고, 어, 좋습니다. 음, 한 세 세트 정도 여유 되는 것 같아요. 세 세트 될래나 안 될래나. 어, 세 세트는 될 것 같네요. 어, 요거, 어, 괜찮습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가격을 말씀 안 드렸나요? 이만 원씩이라서, 어, 네 개 팔만 원, 팔만 원에, 어, 요거 랜덤으로 두 개, 어, 선물로 따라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화분은요, 어, 사 번 세트예요. 어, 완전히 대박, 대박 예쁘고 사이즈 좋은, 어, 대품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도 엄청 사이즈 좋은데 가격도, 어휴, 제가 딴 데 쳐다보고, 가격도 엄청 좋습니다. 아, 저 종이컵 보이시죠? 어, 종이컵이 요렇게 들어가면 요렇게, 어, 뭐, 뭐, 쏙 들어가면 아예 찾을 수도 없을 정도로 다 이렇게 좋습니다. 그쵸? 안으로 쏙 들어가요. 어, 이렇게. 어, 요 아이도, 어, 입구가 호리병처럼 생겨서 그렇지 안에 들어가면 제가 못 꺼낼 것 같아서 넣지를 못합니다. 예. 그쵸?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들어가면, 어, 못 꺼낼 거. 아이고, 들어가 버렸네. 이런. 어, 꺼내네. <laughs> 꺼낼 수 있네. 이렇게, 음, 디자인도 너무너무 이쁘고요. 독특하고 이쁘고요. 일단은, 어, 물마름이 좋아요. 흙 자체가 겉에, 어, 코팅된, 음, 코팅된 유약을 쓰는 게 아니어서 일단은 화초한테는 아주 그냥, 어, 많이 유익하겠죠. 어, 그리고 디자인도 아주 이쁘고 색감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사이즈도 좋고요. 당연히. 어, 어, 엄청 커요. 어, 이렇게 제 손이 쫙 벌어지 이렇게 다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그래서 디자인도 이쁘고, 그쵸? 어, 어, 요게, 어, 사 번 세트 요게 세 세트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이 조금씩 다 달라요. 구성이. 어, 제가, 어, 일단 요 아이를 보여드려 볼게요. 다섯 개가 모양이 다 다르고요. 요거는 약간 요렇게, 그죠? 호리병처럼. 요 심어놓으면 이쁜 거 아시죠? 요거는 약간 와인잔처럼 생겼어요. 와인잔. 음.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요 아이랑 비슷하게 호리병 모양으로 돼 있는데 요 코사지 달린 게 이제 조금 구성이 다르죠. 요것도, 어, 이렇게, 아, 아래는, 어, 이렇게 뭐라 하지? 물 받침은 아닌데 다리, 다리를 이렇게 굽을 달아놨네요. 이렇게. 그리고 물 빠짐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깎아놨어요. 이렇게 두면은 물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게 창이나 아니면 뭐 바위솔 심어도 이쁠 거고, 아니면 군생, 어, 심어도 이쁠 거고, 창 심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사이즈도 좋고 앞에 문양도 너무 멋스럽고, 음. 요거는 약간, 어, 어떻게 보면 통짜 무늬인데요. 디자인이 무늬가 아니지, 디자인이 통짜 디자인인데, 어우, 저는 사실은 얘를 보고 반해서 이, 요 세트를 가져온 거예요. 어, 요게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요게 이만 원이에요. 어, 이만 원인데 요 와인잔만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음, 센치는 재 드리고 말씀을 드릴까요? 센치 크다는 걸 일단은 어필을 해야 되니까. 그쵸? 종이컵 봐보세요. 종이컵이 완전히, 어, 귀엽네요. 그쵸? 미니어처 같죠? 어, 요거 이게 제일 낮은 아이예요. 제일 낮은 아이가 십이 점 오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가 그 다음에 낮은 아이인데 요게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리고 여기 좀 높은 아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 와인잔이 십구 센티미터 정도, 어, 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가 넘어요. 요 아이도 호리병처럼 생긴 아이도, 어, 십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네. 어, 이렇게 문양 하나하나가 다, 어, 이쁘더라고요. 이것도 멋스럽고, 그쵸? 색감도 그렇고, 어, 다 이뻐요. 근데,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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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만 원짜리, 얘는 이만 오천 원짜리. 그래서 어, 사이즈가 엄청 좋은 오 종인데 십만 오천 원이에요. 음, 십만 원에 그냥 가고요. 어, 가격 디씨도 해드리고, 어, 요거는 이제 랜덤으로 갈게요. 색깔은 다른 거일 수도 있는데 이거 중간 거예요. 작은 거 아니고 봐보세요. 그쵸? 어, 중간 거 두 개는 또 제가 선물로 넣어드립니다. 음, 얘도 너무 좋은데 진짜 좋네요. 진짜 사이즈도 좋고 그냥 올려놔도 예뻐요. 그냥 선반에다 이렇게 올려놔도 어, 꼭 그 뭐라 그러지? 어, 옛것, 어, 뭐 청동자기 뭐, 뭐 이런 거 있죠 왜? 어, 그런 느낌도 나고요. 어쨌든 다육이를 심으면 일단은 물마름이 좋아서 뭐 이렇게 물구멍도 아주 뻥뻥 아주 시원스럽게 뚫어놨더라고요. 다 제가 다 확인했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식물한테도 좋고 대품이고, 어, 요거, 어, 십만 원에 다섯 개, 대품 다섯 개에다가, 어, 요거 선물 두 개까지. 요거 랜덤으로 갑니다. 다른 색이 갈 수도 있습니다. 같은 색깔 깔맞춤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사 번 세트. 어, 사 번 세트. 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어, 아주 제가 야심차게 데리고 온 아이예요. 너무 이뻐서요. 한눈에, 아, 반해버렸다 그러나? 아, 보자마자 <laughs> 그 매장에 있는 걸 다 들고 왔어요. 아, 어, 심플하면서도 아주 그냥, 어, 그냥 이게 선반에다 이렇게 올려만 놔도 그 예뻐 보이는 아이 있죠. 그냥, 어, 이게 장식품 같은, 어, 집에 왜 그냥, 어, 선물 받은 왜 꽃들 있잖아요. 어, 약간 마른 꽃이든 여기다 그냥 꼽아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뭔가를 올려놔도 될 것 같고, 아무것도 안 올려놔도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음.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삼 종이고요. 키가 커요. 종이컵 비교해 보실래요? 어, 종이컵 음, 센치 재드리겠지만 종이컵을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아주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나올래나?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아니겠다. 그쵸? 오바죠? 어, 한번 재보고요. 음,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어, 이십칠 센티미터. 어, 많이 많이 깁니다. 입구는, 입구는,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늘어지는 아이 심으면 아주 딱일 것 같은 요 삼 종이요. 개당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이어서, 어, 세 개면 팔만 사천 원이에요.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아, 요거는 서비스로 나갑니다. 아, 그리고 어, 삼 종이 안 돼요. 보라색이, 보라색 꽃이 없어갖고 요렇게 이 종을 갖고 왔거든요. 요 이 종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요 삼 종은 제가 이제 하나를 포기하고 선물을 드리는데, 이 종은 제가 뭐 선물을 드리고 나면 택배비 빼고 나면 남는 게 없어갖고 이 종은 선물이 못 나가요. 그래서 어, 이 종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씩 두 개면 오만 육천 원인데, 만약에, 아, 선물이 없으면 또 섭섭하잖아요. 그러면, 어, 요게 있어요. 요게. 요게 만 이천 원짜리더라고요. 요렇게 만 이천 원짜리 요렇게 두 개를 요렇게 넣으면은, 음, 진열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어, 계산도 안 해봤어요. 어, 요렇게, 요렇게 넣으면 요 아이를 가운데다 넣어도 이쁠 것 같아요. 어, 요렇게 하면은 또 그럭저럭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어, 계산 한번 금액을 뽑아보고요. 어, 제가 구성을 조금 바꿔봤어요. 어, 작은 아이를 안에다 놓고 큰 아이를 바깥으로 뺐어요. 요렇게 넣으면 팔만 원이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면. 어, 요렇게 구매를 하셔도 돼요. 그러면 요거 선물 그냥 제가 또 드릴게요. 요렇게 두 개 랜덤으로, 색깔은 랜덤으로. 그러니까 지금 요거는 한 세트밖에 없어요. 지금 보라색, 노란 꽃, 어, 빨간 꽃. 요거는 한 세트밖에 없어서 요거는 한 분만 나가는 거고요. 어, 그냥 나는 요 롱다리 두 개면 돼 하면은 노란 꽃, 어, 빨간 꽃 요렇게 두 개면은 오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요거까지, 그 대신 서비스 없고요. 요거까지 요렇게 껴서 요렇게 한 세트가 나가게 되면은, 어, 팔만 원. 음, 요거 선물 그대로, 어, 랜덤으로 두 가지 색깔 나가고요. 어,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 번 주문하실 때는 구분해서 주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요거는 두 세트 있어요. 요렇게는 두 세트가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요, 장미예요. 아, 장미 너무 좋아하시죠? 조금 아까 그 꽃은 수국이에요. 수국. 수국인데 이번 아이는 장미. 너무, 너무 이뻐갖고, 어, 계속 감탄을 하면서 데리고 온 아이예요. 근데 요거 장미는요, 작은 아이가 아까 수국은 작은 아이가 만 이천 원인데 요거 작은 장미는 만 오천 원이래요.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음, 어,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쵸? 예쁘니까 뭐 가지고 와야죠 뭐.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요 아이는 육 번 세트예요. 어, 육 번 팻말이 어디 갔을까? 안 갖다 놨네요. 어, 제가 갖다 놓을게요. 네, 팻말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요, 어, 보라 장미랑 노란 장미가 없더라고요. 다 팔린 건지 안 들어온 건지 어쨌든, 어, 보라 장미랑, 어, 빨간 장미, 뭐 핑크 장미라고 하는데 핑크가 맞는지 뭐 요 아래는 빨간 거랑 노랑, 이게, 아, 요렇게 옆에도 이렇게 있어요. 어, 옆에도 요렇게, 어, 요 아이들도 옆에도 요렇게, 요렇게 옆에까지 문양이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돌출로, 이거 다 돌출로 달려 있어요. 그림으로 그린 게 아니라 이렇게 돌출로 달려 있는 거예요. 어, 요 옆에, 그 다음에 요 옆에 이렇게 색감이 괜찮지 않나요? 어, 어, 요렇게 사 종, 사 종이, 예, 한 가족이에요. 아롱다롱 한 가족이에요. 예, 빨간색, 요건 핑크색, 요 노란색, 보라색. 어, 요렇게 해서 요거는 사 종, 요 서비스 두 개 나가고요. 팔만 육천 원이에요. 어, 팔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아. 어찌됐든 요거, 어, 육 번 세트고요. 어, 그냥 올려놔도 아주 아주 예쁜 그런, 어, 세트예요. 어, 잘 봐주시고요. 요것도 구성을 또 맞춰달라고 해도 아마 노란 장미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얘도 없어서 아마 요 구성도, 어, 빨간 장미랑 핑크 장미로 나가지 않는 한은 요것도 아마, 음, 한 세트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요렇게 두 개는 가능합니다. 보라, 어, 빨강, 꽃, 요렇게 이 종으로 해서 오만 육천 원은 가능합니다. 네네. 그 대신 죄송하지만 요 서비스는 못 나가요. 어, 그거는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요거 육 번 세트, 어머, 여기다 오 번, 이거 아닙니다. 이렇게. 어, 육 번 세트, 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주 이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내일 또 올려드리죠, 뭐. 어, 네. 그리고 오늘 식물을 올려드리려고 원래, 어, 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어제랑 나름 좀 바빴답니다. 화분 가지러 가고 하느라고 제가 미처 준비를, 어, 완벽하게 <laughs> 맨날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어, 하지를 못해서 식물은 내일 봐서, 음, 내일, 어, 구성 잘 엮어서 내일 좀 이렇게 화분, 도양분 요거 예쁜 애들 많거든요. 어, 못 올려드린 아이들이랑 해서 올려드릴게요. 도양분 중에서 관심 있는 아이가 있으면 또 문의 주세요. 어, 요렇게 제가 보여드리니까, 그쵸? 어, 요렇게 세트 보여드리니까, 음, 관심 있으신 아이가 있으시면, 저 장미도 이쁘네요. 저 뒤에. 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저기 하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 하겠습니다. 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매일매일 좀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